네, 안녕하세요. 아재헌씨입니다. 오늘은 2019년 12월 31일, 19년의 마지막 날입니다. 회사가 오늘 좀 일찍 끝나가지고요. 집에 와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밥이 없어서 지금 밥 좀 짓고 오늘 마지막 밥 먹는 거 브이로그 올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마지막 식사인데 마지막 저녁 식사죠. 이따 먹는 건 야식이 되겠죠? 저녁 식사인데 혼자 먹어요. 와이프가 출근해가지고. 그래서 일단 쌀부터 좀 씻고 집에서 잡곡을 좀 가지고 와서 잡곡으로 같이 밥을 지을 거예요. 저는 2019년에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와이프랑도 결혼을 하고, 그리고 또 2세도 지금 와이프가 뱃속에 2세가 있어요. 그것도 있고, 또 주변에 친구들도 많이 결혼하고, 친구들도 애도 갖고, 그리고 또 이 집도 들어오고, 그리고 많은 일들이 있었던 2019년이었습니다. 2020년을 되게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있어요. 더 좋은 일들이 많지 않을까. 되게 예쁘죠? 쌀 색깔이. 고기를 한번 해볼게요. 고기를, 마늘은 좀 칼질하기 귀찮아서 대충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썰어서 가위로 잘라서 넣어줄게요. 요리해 먹을 때 다진 마늘을 엄청나게 넣습니다. 그럼 요리가 맛있어. 이게 파도 있네요, 파. 그리고 이거는 기억하시나요? 저번에 라면 넣을 때 반 정도 넣었던 그 청양고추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정말 뜬금없지만 계란 하나. 밥이 다 됐습니다. 밥 맛있게 잘 됐고요. 라면 끓였고, 여기에는 김치랑 그냥 밑반찬들, 그리고 아까 했던 고기.
그러면은 잘 먹겠습니다. 지금 오늘 마지막 날이고 이제 <clears throat> 내일이면은 2020년이잖아요. 한 해를 딱 뒤돌아보려고 하다가 올해 1월 1일에는 뭘 했었지 생각을 했는데 올해 1월 1일날 지금 와이프죠? 와이프랑 저거 뭐야 낚시하려고 파주를 갔었어요. 통일전망대 있는데 넘어서 갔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. 송어 낚시하는데. 그래가지고 와 재밌겠다 해가지고 구경을 하는데 사람들 표정이 다 안 좋아. 그래가지고 이제 구경해서 이제 좀 관찰로 바뀌었죠. 관찰을 하면서 이제 좀 어린 친구들한테 고기 좀 잡았어? 물어봤더니 와서 몇 시간째 하고 있는데 못 잡았다고. 다른 분들은 아빠나 다른 분들은 잡았어요. 근데 다른 사람들 잡은 사람이 없다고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왔어요. 낚시 안 하고. 그리고 나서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담금주를 담갔죠. 그때 그래가지고 레몬 담금주랑 그리고 오디 담금주랑 또 뭐였더라? 아무튼 해가지고 담금주를 몇 개 담갔어요. 그래가지고 집들이 할 때도 그렇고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도 그렇고 그거 가지고 가지고 아주 요긴하게 잘 먹었습니다. 참고로 내년은 365일이 아닙니다. 하루가 더 있어요. 366일이에요. 근데 쉬는 날이 며칠이라 그랬더라? 토요일, 일요일 포함해서 115일인가?
115일 정도 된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. 다 먹었습니다. 깨끗하게 다 비웠고요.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 보는 사람은 없을 거야. 노잼이야 솔직히. 아무튼 다 먹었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2020년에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.